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오 십사 라운드 맞대결입니다. 천안시티와 인천유나이티드의 경기 차상엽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천안시티의 선발 명단입니다. 박주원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백프라인 김영선, 마상훈, 이웅희, 이상명, 그 앞에는 이상준, 이풍범, 이종성, 신한결, 그리고 최전방에는 펠리페, 그리고 구단 최초 준프로 오늘 우청현, 우정현 선수는 선발 데뷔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경기와 비교하면 무려 여덟 자리가 바뀌어 있는데 일단 퉁가라 선수가 벤치로 갔고요. 펠리페와 우정현 선수가 최전방에 가면서 일단 투톱을 기용하고 있는 천안시티입니다.
네, 이어서 원정팀 천안시티의 선발 명단입니다. 민성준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자, 백프라인 이주용, 박경섭, 김건희, 김명순, 그 앞에는 바로우와 민경현, 이명주, 제르소, 최전방 두 명은 박승호, 그리고 인천의 고트 무고사입니다.
네, 뭐 최근에 워낙 좋은 이 결과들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요. 네, 선발 라인업의 교체 없이 그대로 지난 경기와 변화가 없습니다.
네, 양팀의 십사 라운드 전반전 만나보겠습니다. 오른쪽 천안시티, 왼쪽 인천입니다.
올 시즌 첫 번째 맞대결에서도 삼 대 영의 승리를 거뒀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천안으로 원정 와서 인천이 마지막 경기는 이천십오 년 에프에이컵이었는데 당시에는 이제 천안 축구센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 당시에는 뭐 상당히 좀 오래 전의 기록이죠.
네.
내셔널리그 시절이니까요.
자, 이상명의 발이 높았다는 판정이고요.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주영이 준비합니다. 프리킥 올라옵니다. 반대쪽!
어이, 네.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밀어넣었던 김건희입니다.
자, 탄도를 높게 주지 않았고 반대쪽으로 길고 빠르게 넘겨주면서 이제 쇄도를 해봤는데요.
예.
아, 뭐 흠잡을 데가 없는 거죠.
이주영의 크로스 굴절됐습니다. 높게 박주원 잡아냈습니다. 특히나 지난 이 전남과의 경기 승리는 격차를 벌일 수 있는 경기였기 때문에 인천으로서는 꽤나 큰 승점이었습니다.
그렇죠.
현재 팔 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돌아 나갔습니다.
자, 상당히 좋은 위치에서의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프리킥까지 얻어냅니다.
어, 가는데요.
왼발 높았습니다.
네. 자, 김태형 감독이 오늘은 어쨌든 많은 슛을 좀 주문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자, 슛을 자주 시도해야 그만큼 이제 득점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건 당연하니까요.
예.
<laughs> 그렇죠.
<laughs> 인천 팬들은 어림없다, 우리가 이긴다, 이런 느낌입니다.
맞습니다.
김영선의 오버래핑 크로스 올라옵니다.
어, 좋아요. 연결 좋아요.
뒤쪽 마지막에 이상준이 잡지 못했습니다.
네.
하지만 측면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보인 천안시티입니다.
아, 이렇게 공격을 시도를 하는데 이제 전방 쪽에서 받는 상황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예.
자, 이번엔 어쨌든 박스 안쪽까지 침투가 되는 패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 시즌에 천안시티 입단한 김영선 선수의 오버래핑이었습니다. 올 초에 있었던 서울 이랜드와의 경기 때부터 인천의 이제 데뷔전을 소화했고 경기를 뛰고 있는데 인천으로서는 너무 잘 내려온 측면 수비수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모두바로우가 프리킥으로 얻어냈습니다.
자, 어느 정도 공간이 나오니까 이제 바로는 곧바로 이제 치고 들어가고요.
자, 신한결과 바로우의 스피드 경합.
네, 지금은 팔을 썼네요.
예.
가운데 끌어냈습니다.
자, 역습 기회인데요.
이종성 빼주고 다시 뒤쪽 펠리페.
자, 네, 여기서 이제 전방 쪽에 숫자가 담보되지 않으니까 이 무리하게 앞쪽으로 가질 못해요.
예, 다시 올라가는 이상명입니다. 측면으로 신한결, 낮게 펠리페 왼발입니다.
자, 투입됩니다.
뒷공간 붙여넣었습니다.
네.
약간 깊었습니다. 바로 미안하다고 손을 드는 펠리페입니다.
자, 그래도 볼을 잡았을 때 빠르게 전방으로 침투 패스를 넣어주는 것, 이런 장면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네, 바로 민경현, 다시 바로 뒷공간 노립니다. 바로 얼리 크로스, 바운드볼 마상훈의 커버.
어, 넘어오는데요. 네.
박스 안쪽에서 이 넘어진 몸싸움 박승호 선수가 좀 어필을 해봤습니다.
바라오 선수는 볼터치를 그렇게 오래 하지 않더라도 곧바로 이렇게 위험한 찬스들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예, 아, 바로 선수가 확실히 본인 개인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네요.
맞습니다. 네, 일 승 이상의 가치가 있는 거죠.
뒤쪽 김명순, 오른쪽에 제르소입니다. 공간이 생겼습니다. 안쪽으로, 어허, 막았어요.
어, 깊숙해요. 네. 어, 걸렸어요.
한 번 더 마상훈 바로 빼어내립니다.
걷어내야죠. 네.
박주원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와, 이거는 거의 들어가는 걸 끄집어냈어요.
그리고 역습까지는 가지 못하는 천안시티. 제르소의 크로스가 궤적이 굉장히 날카로웠어요.
네, 이게 사실은 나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연결이 됐었고요.
자, 안쪽에 투입했던 박승호.
네. 이거는 아마도 수비가 마지막에 발로 걷어냈던 것 같아요.
네,
뭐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나름대로 이제 수비 쪽에서는 잘 버텨주고 있거든요.
네. 자, 바로의 리턴 패스 태클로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인천의 프리킥으로 갑니다.
아, 이 위치에서 벌써 세 번째 프리킥 기회를 인천이 얻어요.
지금 강하게 어필하고 있는 이상준 선수입니다.
네. 아, 형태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번에도 이주영이 붙입니다.
아우, 네.
마상훈 세컨 볼 빗맞았습니다.
네.
이명준 그 전에 오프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자, 지금은 프리킥을 차는 상황에서 이미 앞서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예, 펠리페 바로 돌려놓습니다.
아, 이 위치에서 뺏으면 기회가 오죠?
그러나 굴절됐어요. 제르소 끊고 앞쪽에서 무고사 넘어졌습니다.
네.
불경아 펠리페 턴. 그러나 이주영 기다립니다. 강하게 붙습니다.
어, 자, 그대로 가는데요.
끊어냈어요. 이상준입니다. 천안시티 올라갑니다. 오른쪽 만들어줍니다.
자, 좋아요. 공간이 나왔습니다.
펠리페 오른발 크로스 헤더 골!
자, 왔어요!
우정현!
들어왔어요!
우정현입니다.
우정현이에요!
여기서 구단 최초 준프로의 주인공 우정현이 해결사로 등장합니다.
자, 오늘 사실상의 첫 번째 슛이 득점으로 연결이 되는 천안시티인데요. 아, 역습 상황에서 그동안 좀 아쉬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것들을 씻어내는 완벽한 골이었습니다.
우정현의 선발 데뷔전 K리그 첫 골! 스카이피치에서 하늘처럼 높게 높게 올라가는 우정현 선수의 첫 골입니다.
아, 지금 동료 선수들도 <laughs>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으로 즐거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에서 볼이 밀려 나왔고요.
자, 여기서 리...
펠리페에게 줬던 게 정말 감각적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아, 이 사이 공간을 찾아 들어가면서 자, 이미 머리에 맞출 때 들어간 걸 알았어요.
예, 이럴 때 이런 표현인 거죠. 큰일은 유스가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이건 뭐 완벽했습니다.
예, 펠리페의 도움, 그리고 천안시티의 유스, 천안공고의 공격수 우정현 선수가 이제는 천안시티의 공격수임을 외치고 있습니다.
자, 이걸 계속 지키려고 해서는 안 돼요.
예,
계속 역습으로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됩니다. 오!
김건희가 찍어주는데 바로 돌렸고요.
오! 들어갔어요!
자책골이 나오는 천안시티입니다.
자책골이에요. 자책골이에요.
하지만 김명순의 공격 본능이 통했던 인천의 동점골입니다.
자, 불과 삼 분 뒤에 동점골을 만들어내는데 아, 지금은 논스톱으로 연결을 했던 것 자체가 굉장히 주요했고요.
네,
아, 이게 수비에게 맞고 굴절이 되면서 박주원 골키퍼 입장에서는 이건 뭐 꼼짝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보시죠. 아, 이 침투 보세요. 이거를 사실 다이렉트로 연결하기 쉽지 않았는데 아, 이게 머리를 밀어 넣었던 것이 오히려 화가 됐어요.
아, 근데 기록적으로는 마상훈 선수의 좀 자책골로 인정이 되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지금 이 김명수 선수의 킥 자체는 유효슛으로 연결되는 장면은 아니었거든요.
예, 인천의 공격 작업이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진 동점골입니다. 오른쪽 김명순이 다시 올라가고 뒷공간 찔러줍니다.
아, 잘 맞는데요. 어, 바로 들어갑니다.
왼쪽에 바로 쪽 태클.
네. 빠르네요. 정말 빨라요.
진짜 빠릅니다.
네. 지금은 거의 한 두세 발 뒤에서 출발했다고 보였는데 아, 이게 탄력이 붙으니까 수비 쪽에서 따라잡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네, 신한결의 수비 집중력이었습니다.
네.
김건희가 밀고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자,
이종성
아, 이게 걸리네요.
태클에 걸립니다. 제르소가 따냅니다. 제르소 뒤에서 밀려 넘어졌습니다.
자, 경고를 받지 않는 선이라면 이렇게 조금은 거칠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김영선의 반칙.
자, 여기서 만약에 제르소가 잡고 탄력 붙이면 터치라인까지 그대로 갈 수 있거든요.
예, 뒤쪽에 박경섭이 기다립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공격 진영에 들어왔을 때는 항상 골 가진 선수 주변에 항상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선수들이 대기하고 있으니까요. 인천 입장에서는요.
제르소 뒷공간으로 무고사예요.
자, 빠집니다. 옵사이드 아니에요.
무고사 반대쪽 헤더!
와!
와! 자, 일단 무고사 오프사이드입니다.
와, 이거는 옵사이드 어, 정말 아슬아슬했을 것 같은데요.
어, 네.
이 위치라면 욕심을 낼 만도 했는데 자, 보시죠. 아, 아슬아슬하긴 했네요.
아, 예.
아, 이거 선을 한번 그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여기서 양보를 하는데요.
밀고 들어갑니다. 접고 들어가요.
자, 빠집니다.
이종희 오른발 벗어납니다.
오유, 네. 자, 강하게 맞지는 않았지만 궤적 자체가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오면 막기 힘든 상황이 될 수 있었어요.
네. 오른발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이주영 선수입니다.
네. 네.
김명수 접고 들어갑니다. 왼발로 붙입니다.
아, 예리해요. 네, 오!
박주원이 쳐냈습니다. 자, 지금 동료와의 커뮤니케이션 미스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은 박주원 골키퍼 입장에서는 자칫 이게 휘어 들어오면서 골문 안으로 갈 가능성이 없지 않았기 때문에요.
네.
이건 확실히 안전하게 간 것 같아요.
예. 이주영의 코너킥 뒤쪽 헤더 찍었어요.
또, 네.
박주원. 자, 그리고 역습 준비하고 있는 천안시티입니다. 우정현 쪽으로 갑니다. 공은 높게
자, 일단 바운드를 시켜줘야죠.
커버하는 김명순. 아, 그리고 지금 마상훈 선수가 오,
아, 뒤쪽에. 자, 이미 코너킥 상황에서부터 약간 좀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도 또 머리 쪽이기 때문에 일단 최철준 주심이 재량으로 경기를 잠시 멈췄습니다.
네. 자, 여기에요. 여기에서 이미 좀 통증을 느끼면서 쓰러졌고요.
아, 지금 이웅희 선수도 그 헤더 장면에 대해서 주심에게 다시 한번 어필을 하고 있고요. 아, 지금 페널티킥이네요.
저 페널티킥을 주어지는 것 같죠?
네, 이상명 선수 쪽인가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이상명 선수가 팔을 들면서 왔을 때 일 차적으로 누군가의 머리에 맞고 이상명 선수의 팔에 맞은 것 같습니다.
예.
팔을 들면서 점프를 했거든요.
무고사, 무고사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역전 인천 파검의 피니셔 strongman 무고사입니다.
자, 자, 선제골을 주면서 약간 좀 불안하게 출발했었던 인천이지만 역시 강력함을 보여주면서 전반전에 이 스코어를 뒤집어냅니다.
인천 통산 백일 번째 득점, 그리고 K리그 통산 구십구 번째 득점포. 이 선수가 가는 모든 길이 인천 유나이티드의 역사입니다.
아흔아홉 번째 골. 이건 뭐 골키퍼 방향 완전히 속였고요.
예.
아, 강력하게 차고 이미 알았죠.
우정현의 K리그 데뷔골이 나왔습니다만 마상훈의 자책골 그리고 무고사의 페널티킥 역전골이 나오면서 인천이 이 경기를 뒤집는 데 성공한 전반전입니다. 양팀의 후반전입니다. 왼쪽에 천안시티, 오른쪽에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자, 이보다 좋을 수 없었던 사, 오월을 보낸 인천. 자, 어, 좋아요, 좋아요.
퉁가라의 컨트롤, 퉁가라, 퉁가라 반대쪽 없어요.
자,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아, 거기서 양보.
세컨 볼 왼발 낮게 없어요.
아, 네, 양보하면 안 되죠.
걷어내는 이주영입니다.
아, 힘이 있어요. 아, 이건 네, 맞아요.
박정, 박정수 선수가 좀 당황했겠는데요.
이거는 퉁가라가 그냥 슛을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예,
전반전에는 무고사가 이 위치에서 또 패스를 했었는데요.
어, 그렇습니다.
<laughs> 아, 잘 봤어요.
이풍범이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퉁가라입니다.
잘 봤어요. 자, 살려야죠. 살려야죠.
퉁가라 뒤쪽 펠리페 커버하는 이명주입니다.
아, 이게 넘어가네요. 자, 이러면 역습이죠.
자, 제르소, 무고사, 박승호, 제르소 앞쪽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저, 자, 그래서 자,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제르소입니다. 마상훈, 마상훈!
안 끝났어요. 자, 와, <laughs>
돌아온 마상훈이 정말 힘겹게 버텨냅니다.
와, 제르소는 정말
아, 진짜 정말 빠릅니다.
네, 여기서부터 지금 시작된 거거든요.
예.
야, 이걸 주고, 자, 이걸 반대쪽으로 뛰어와서 이걸 거의 한 다섯 발 뒤에서 출발을 했는데,
<laughs> 왼쪽에 민경현, 바로 앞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뒷공간 붙여줍니다.
오, 자,
바로 박주원.
<laughs> 그렇죠.
기승전결이 완벽한 날이거든요.
맞아요.
민경현 바로 옵니다.
어, 비었습니다.
바로 펠리페. 자, 이종성의 커버 가운데 클리어 미스예요.
어, 이걸 좀,
빼냈습니다. 민경현. 우와, 세컨 볼 골!
오, 아, 들어갔어요. 자, 이거는 일 차적 선방이 있었지만 그 이후에 제르소가 가볍게 밀어넣으면서 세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제르소! 삼 대 일을 만들어 놓고 있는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자, 그 전에 슛 자체의 궤적도 워낙 좋았고요.
예.
자, 일 차적인 선방은 있었지만 리바운드 상황까지 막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네요.
자, 스카이피치에서 계속해서 비상하고 있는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네. 자, 그 전에 분명히 clearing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해내지 못했고 이 상황에서 이제 인천 선수들의 집중력이 돋보였죠.
예.
자, 여기서 걷어냈어야 돼요. 여기서 이제 실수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민경현의 슈팅까지 갔고요. 아, 지금 제르손의 반대쪽에 있었던 신한결 선수의 위치를 한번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아, 네. 그렇습니다.
세컨 볼을 막아주는 동료는 없었습니다.
자, 그대로 득점 인정이 되는 것 같죠?
예.
자, 민경현 선수가 워낙 좁은 공간에서도 슛까지 만들어내는 집중력이 워낙 돋보였고요.
뒤쪽 이종이 읽었습니다.
아, 조금 짧아요. 자, 바로 가도 괜찮죠?
세컨 볼 때립니다.
아우!
민성준.
자, 워낙 밀집돼 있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골키퍼 시야가 방해될 수 있겠고요.
예.
좋은 시도였습니다.
민경현 들어갑니다. 왼쪽에 모두 바로 붙여줍니다.
어, 지금은 <laughs> 네.
헤더! 박승호와 무고사가 겹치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뒤쪽에 무고사가 훨씬 더 좋은 위치에 있었는데 박승호 선수가 무고사가 오는 걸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아, 우정현 선수도 여기까지네요.
자, 오늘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잊을 수 없는 경기가 될 거예요.
네. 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어, 구단 최초, 천안시티 구단 최초의 준프로 일 호 선수입니다.
네.
K리그 데뷔골을 기록한 날이고요.
공격적으로 올라, 자,
가운데가 뚫렸습니다. 전진 패스 춘가라.
조금 투박했는데 소유권을 가지고 갑니다.
다시 가운데로 갑니다. 펠리페.
자, 빠르게 가야죠. 그렇죠?
김영선 붙여줍니다.
어, 좋아요.
헤더!
너 들어갔어요!
골!
이정협!
이정협이에요. 이정협.
이정협이 알을 깨고 나옵니다.
야, 투입되자마자 득점을 만들어내는 이정협인데 어, 헤딩의 궤적이 정말 막기 어려운 궤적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천안에서의 첫 골을 기록하는 최전방 공격수 이정협. 이정협이 그라운드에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크로스 자체가 백헤딩의 형태가 됐는데 와, 이게 궤적이 정말 절묘했어요.
예,
골키퍼가 다이빙을 했지만 툭 떨어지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펠리페 프리킥 낮게 침착하게 걷어내고 있는 인천입니다.
아, 짧아요. 네.
다시 김영선 안쪽 들어올렸습니다.
어, 넘어와요.
헤더. 자, 부심있게 안 올라갔어요. 이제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죠. 아마도 이 마상훈 선수가 전방쪽에서 볼을 잡을 때 옵사이드가 아니었을까 싶기는 합니다. 의심스러운 장면이 몇 장면 있긴 했거든요.
네. 그리고 문지현까지 투입하면서 어, 중앙을 확실히 두텁게 만드는 윤정환 감독입니다.
그렇죠. 자, 끊었어요.
자, 휘슬 안 울렸어요.
자, 숫자가 많아요.
만들어갑니다.
바로 가야죠.
다시 붙여요. 길게.
아, 이거는 아니죠.
아!
이건 아니에요.
인천의 골킥.
지금은 박스 안쪽에 동료 선수들이 오히려 더 많았는데, 자, 이건 좋았는데, 아우, 이게 덜브리지가 막았고요.
예.
자, 아쉬운 거는 이 다음 상황이에요.
마지막까지 이웅희와 마상훈이 한번 슈팅 가져가 보려 했고요. 이 태클 반칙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킥이 좀 아쉬웠죠.
자, 무리해서 올리진 않고요. 명준재 조금 더 붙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좀 짧습니다. 어, 어, 지금은, 어, 지금은 서로 다른 두 군데의 상황이 발생했어요.
아하, 두 선수 다 충돌. 어디 쪽인가요? 예.
명준재가 치고 들어가는 상황, 그리고 그걸 받으려는 상황 속에서, 어우, 이거는 순간적으로 시선 유도가 되는데요.
오우. 예. 김영선 한 번 더 치고 갑니다. 앞에는 민경현이 있습니다. 이재훈까지 붙습니다.
어, 좋아요.
뒤쪽 빼냈고요.
연결됐어요.
건드립니다.
자, 우와!
툰가라! 우와! 인천의 인천의 수호신 민성준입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와, 이거는 정말,
이걸 막아요.
이건 뭐 잘 차고 잘 막았다 이 말밖에는 할 수가 없네요. 와, 이걸 막나요? <laughs> 정말 대단합니다.
와.
이건 하나 넣은 거나 다름없죠. 와, 와, 이게 들어가는 궤적이었네요.
이야. 자, 다시 분위기를 끌어올린 천안시티입니다. 왼쪽 코너킥 올라옵니다. 헤더 빗맞았습니다.
야,
툰가라.
와, 경기 막판에 그런 킥이 나오고 그런 세이브가 나오네요.
예.
세컨 볼 펠리페, 그 전에 김성민이 따냅니다. 태클 피해냈습니다.
어, 좋아요. 자,
김성민 출발합니다.
자, 힘이 있죠.
김성민 가운데로 밀고 들어옵니다.
힘이 있어요.
아하, 뒤에서의 반칙.
자, 지금 건들지 않았다라고 하지만 약간 접촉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은 있었거든요.
네,
다들 지금 수비에 내려와 있습니다. 자, 빠져나와요.
터치라인 밀고 들어갑니다. 자, 제쳐놨고요. 넘어졌습니다.
자, 이거는 자,
프리킥입니다. 김명순의 반칙 빠르게 처리했습니다.
자 일단 올려서 해결을 봐야 돼요.
뒤쪽 다시 밀어줍니다.
자,
공간이 생겼어요.
아, 돌아서지 못하네요.
돌아 나옵니다. 자, 어렵게 일단 뒤쪽으로 갑니다.
자, 돌릴 시간이 없어요.
자, 이제 붙여놓습니다. 약간 꼬이는 천안시티 밀고 나갑니다. 왼쪽
자, 바로 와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돌아서면서 펠리페 논스톱 크로스 헤더 골!
자, 바로 와야죠. 아우, 깊어요, 깊어요. 골이야! 이정협이에요.
기적 같은 동점골이 나옵니다.
우와! 경기 막판!
이정협, 이정협, 이정협이 돌아왔습니다.
우와, 이정협의 득점이 멀티골이 나옵니다.
오늘 머리로만 두 방 딱딱 꽂는 이정협입니다.
자, 마지막 크로스가 조금 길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 민성주 골키퍼가 나오는 상황이 조금 늦었던 것 같고요. 우와, 이 상황에서
이런 경기가 있습니다.
이러면서 추가 시간이 모두 지나갑니다.
윤정환 감독은 어리둥절, 그러나 제피로스는 포효합니다.
자리를 잡고 있었네요. 이정협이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아,
자, 민성주 골키퍼가 낙구시점보다 조금 뒤쪽으로 나오게 되면서 이 볼 처리가 안 됐어요.
예. 이정협 선수 개인으로는 K리그 육 년 만에 멀티 득점 경기입니다.
인천 유나이티드의 전대.
경기 끝났습니다.
와.
천안과 인천의 십사 라운드 혈투, 이정협의 멀티골 극장 동점골이 나오면서 천안이, 최하위 천안이 일 위 팀 인천에게 승점 일 점을 가져옵니다. 일단 귀중한 멀티골과 함께 팀에게 승점 일 점을 선물해 줬습니다. 오늘 경기 소감이 좀 어떠십니까?
네, 일단 <clears throat> 이번 주 훈련하면서 뭐 모든 선수들이 간절하게 준비했기에 오늘 귀중한 승점 일 점을 얻었다 생각하고 또 이제 이 라운드 시작인 만큼 또 소중한 일 점을 챙겨서 또 다음 원정 김포에서 네, 꼭 승점 삼 점을 딸 수 있도록 네, 또 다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최근 어, 플레잉 타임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오늘 이제 교체로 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김태형 감독이 여러 가지 주문을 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적극적으로 좀 주문을 했을까요?
일단 저희가 삼 대 일로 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일단 무조건 골이 필요했고 또 골을 넣기 위해선 전방에서 또 많은 움직임과 또 볼이 왔을 때 어떻게든 우리 동료들한테 연결해주라는 그런 예, 주문이 있었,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정협 선수 이제 그동안 본인이 득점이 없었기 때문에 가장 스트레스를 받았을 텐데 어, K리그만 따졌을 때는 약 이 년 만에 득점이고 멀티 득점 경기는 육 년 만이더라고요.
네.
이런 아쉬웠던 기록, 오늘 한풀이를 할 수 있었던 경기였는데 골 장면, 예, 본인의 첫 골 돌려놓는 헤더와 그리고 마지막 극장 동점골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뭐 사실 크로스가 올라오면 항상 공격수들은 박스 안에 있어야지 어떻게든 골이 들어가는데 그런 주문을 항상 코칭 스태프에서 많이 주문했었고 또 크로스 올린 선수가 너무 좋은 궤적으로 잘 올려줬기 때문에 제가 편하게 헤딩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이 골을 무엇보다 이정협 선수의 이제 가족분들이 많이 기다렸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조금 가족분들 그리고 팬분들께 한 말씀하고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제가 골을 못 넣어서 뭐 제가 성남에 있을 때도 그렇고 또 이번 천안에 왔을 때도 좀 많은 팬분들께 저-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 항상 응원해주는 가족들에게도 많이 미안했었는데 어, 오늘 골로서 이제 조금 그런 미안한 마음들을 예, 씻어낼 수 있는 것 같고 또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 남은 경기에서 어, 얼만큼 제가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꼭 저에게 주어진 시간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꼭 저희 팀에게 골을 만들어서 꼭 귀중한 승점을 예, 가져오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날아오를 이정협 선수 저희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